안녕하세요. 안진용 교수님과 카메니아는 두 번째 시간.
어? 왜 왔어 학교에?
오늘 두 번째 시간이잖아. 내가 언제 학생들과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볼 수 있겠어.
어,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인데 밥도 안 먹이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밥은 먹여가면서 좀.
아니, 내가 갔을 때 맨날 굶겼잖아. 복수하는 거야 오늘 학교 왔으니까.
일단 제가 누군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제 소개를 한 번만 또다시 하고 가겠습니다.
현재 자동차 샵을 운영하고 있고 또 자동차 정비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멘이라는 사람이고요. 와!
야, 오버하지 마. 야, 이거는 교육 영상이라고.
아이, 그래야 재미가 있어야 애들이 또 볼 거 아니야.
그럼 재밌어야 돼요.
음, 응, 그럼.
언제까지 딱딱하게 졸면서 현장감 있게, 생동감 있게, 재미있게 같이 하시죠.
수업을 이제 온라인 강의로 대체를 하게 됐는데, 오늘 모신 이유가 실습을 할 때 이제 안전사고 때문에 정비샵을 운영하고 있는 카멘이 뭘 조심해야 되는지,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는지 그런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아, 지루하면 안 되는데, 그지?
생동감 있게 내가 막 일하다가 다쳐야 되나? 피도 흘리고 그래야 되나?
<laughs> 실제 정비사들이 어떻게 정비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상황을 주의를 하면서 자, 작업을 해야 되는지, 필요한 팩트는 뭐가 있는지, 실습을 나갔을 때 우리가 실제 정비 현장에서 어떻게 작업을 하는 모습을 미리 한번 준비하고자 내가 영상을 찍자고 요청을 했어요.
작업 현장마다 작업자마다 작업하는 방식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하는 방법을 예시를 들어드릴 거고, 또 작업하는 방식보다는 주의할 점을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내가 일하는 모습을 풀로 담고 싶으면 내 통장에 돈을 넣어주면 돼. 최저시급이라도 최저시급이라도. 하지만 우리 후배님들을 위해서라면 해야죠.
오늘 작업할 내용은 브레이크 패드 교환.
금방 하지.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차를 리프트에서 up시키고 타이어를 탈거를 하고 브레이크 캘리퍼를 한번 보자고. 가시죠. 졸지 마세요. 차량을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사람마다 신장의 차이가 있죠. 일단은 정비를 하기 위해서는 차량을 작업하기 편한 높이에 올려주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일 중요한 안전. 안전을 위해서 이 장갑을 꼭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바퀴부터 탈거를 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 교수님께서 공구통을 가져오셨네요.
근데 오늘 실습을 할 때 우리는 임팩을 사용할 거지만 학생들은 공구 숙달이 덜 됐기 때문에 요 연장을 쓰는 거에 대해서는 학생분들이 좀 양해를 좀 부탁을 할게요. 좀 실습 시간에는 이런 전동 임팩이라든가 에어 임팩은 지급이 안 됩니다.
왜? 왜?
손에 공구가 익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전동 임팩이나 에어 임팩을 사용할 경우 부상의 위험이 있어. 토크감을 모르기 때문에 쉽게 부러뜨려서 선임들에게 욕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거지.
정비는 손끝의 감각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휠볼트를 한번 풀어볼까 이제?
저 주세요. 정비는 연습. 자동차에 들어가는 대부분의 볼트와 너트의 풀린 방향은 정면으로 보았을 때 시계 반대 방향, 풀리는 방향이죠.
현장에서 공구를 이용해서 바퀴를 탈거를 할 때 많은 힘이 들어가서 풀리지 않을 경우에는 소켓의 길이를 짧은 걸로 사용하면 조금 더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조여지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휠 볼트가 늘어나거나 볼트가 부러질 수 있다는 거. 너무 강한 힘으로 조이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바퀴를 차에서 탈거를 할 때도 휠 쪽을 잡는 것보다는 타이어 쪽으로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휠 쪽으로 손을 집어넣게 되면 안쪽에 있는 캘리퍼나 다른 부분에 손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좌우로 수평을 잡아준 후에 타이어를 당겨줍니다. 자, 지금 제가 첫 번째로 할 것은 브레이크 패드 교환 작업을 해볼 건데, 브레이크 디스크가 일자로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작업하기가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을 돌려주겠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만약에 자동차가 많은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라면 브레이크 디스크가 뜨거울 수가 있겠죠.
그렇지. 뜨거우면 다칠 수 있지.
꼭, 꼭 주의하셔야 돼요. 일단 돌려주겠습니다. 디스크의 방향을 돌려놓았다면 캘리퍼의 밑에 고정 볼트를 또 분리를 해야지만 캘리퍼가 열릴 수가 있습니다. 차종마다 볼트의 사이즈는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또 숙지를 하셔야 되고, 현대기아차 기준으로 해서 대략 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평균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공구로 사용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combination 렌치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현장 용어도 한번 얘기해주면 안 될까?
현장 용어?
어.
야, 스패너야.
스패너야?
어.
왜냐면 현장에 가서 이제 학생들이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부분이 좀 힘들 수 있거든. 정식 용 명칭을 알다가 다른 현장 명칭을 대면 힘들어하거든.
그렇지. 현장에서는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 하면 그냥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로 통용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보다 현장에서는 조금 더 많이 쓰는 게 일명 현장에서 메가네 메가네 불러요. <laughs> 불러요.
<laughs> 일본 발음이지.
그렇지. 어.
어.
아, 그런 발음들이 조금 순환이 되고 또 없어져야 될 필요성이 있어.
그렇지.
자, 그런 부분은 교수님이 잘 가르쳐 주실 거예요.
네.
내 통장에 돈을 넣어주면 돼. 그런데 여기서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정비사라면 누구나. 자, 어떤 방법이냐? 현장에 있는 차량들은 쉽게 잘 풀리지 않아요. 고객님의 차량 같은 경우는 잘 쉽게 풀리지 않아요. 우리 선배님들이 많이 보면은 이 부분을 손으로 빡빡빡빡빡 때려서 푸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렇게 되면 손목 관절에 무리가 가겠죠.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은 손목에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스패너를 걸어주고 지렛대 힘을 해서 뒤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면 연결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지그시 눌러주면 잘 풀리죠. 이런 거 하나하나가 선배님들이 깜짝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학교에서 저런 거를 가르쳐줬다고? 가르쳐줬다고 하세요. 우리 교수님이. 밑에 볼트를 풀어주시고, 자동차 정비를 하면서 볼트와 너트 그리고 각종 여러가지 부품들을 탈거를 할 텐데, 그 탈거할 때는 항상 순서에 맞게끔 한 곳에 가지런히 놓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나는 정비사지만 이 차는 누구 거? 고객님 거. 고객님 차량은 뭐? 소중한 자산이죠. 신중하고 고객님의 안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꼭 신경을 써야 됩니다. 정비사잖아요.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하기 위해서 캘리퍼를 들어줘야겠죠. 하지만 이 캘리퍼가 그냥 쉽게 들리는 타입들이 있고, 차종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뒤쪽으로 브레이크 호스가 연결돼서 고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뒤쪽 브레이크 호스도 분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학생들이 자동차 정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하다 보면 잘 모를 때가 있죠. 어떤 부분을 모르냐? 아, 이게 볼트 사이즈가 몇이더라? 몇이더라? 아무런 걱정하지 마세요. 현장에서 숙달 반복이 되다 보면은 그냥 보기만 해도 아, 이건 몇 밀리다 딱 알 수 있으니까 그거는 기술이 아닙니다. 라쳇을 이용해서 브레이크 호스 고정 볼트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 볼트를 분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렇게 되면 브레이크 호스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캘리퍼도 돌기가 아주 편해지죠. 그런데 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캘리퍼가 이 손을 놓게 되면은 엄청나죠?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하려고 손을 잡은 상태에서 누군가 동료가 말을 건다. 그럼 나도 모르게 왼손을 놓는 순간 아파요. 많이 아파요. <laughs> 정말 많이 아파요.
내가 고등학교 때 실습 나갔을 때 손을 쪄봤거든.
음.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손톱이 아프더라. 큰일 나.
근데 교수님, 교수님도 이거 다 할 줄 알잖아. 근데 왜 나를 시키는 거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어, 나보다는 아무래도 현장감이 더 살아있잖아.
내 생각에는 네가 나를 부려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laughs> 너무 눈치를 빨리 챘어.
어? 아니, 내가 카메라 들고 네가 일하면 안 되냐? 아무튼 계속 이어서 캘리퍼를 들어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 방법이 하나 더 있지 않을까? 브레이크 호스를 풀었으니?
그렇지. 자, 여기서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대로 고정을 시킬 수가 없죠. 그렇다면은 캘리퍼를 과감하게 분리하세요. 여기서 주의할 거.
가이드 고무 엄청나게 중요하지.
그렇지. 이 가이드 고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없으면은 고착이 돼버려요. 이물질 다 들어가고. 그런데 이걸 어떻게 걸, 걸어놓을 것이냐. 이렇게 걸어놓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게 고정이 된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작업하다면 뚝 떨어져서 또 손을, <laughs> 손을 또 다쳐.
아니면 브레이크 호스가 파열될 수도 있고.
그렇지. 또는 이거 캘리퍼 이렇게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놓는 분들이 계신데 이 브레이크 호스의 텐션이 망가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또 브레이크 호스가 터질 수가 있고, 터진다는 것은 운전자의 안전과 무조건 직결. 정비사는 정비사의 안전도 중요하지만 고객님의 안전도 꼭 중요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준비해왔어.
주세요. 이거 이름이 뭐냐?
어, 그냥 캘리퍼 걸이라고 하지. <laughs> 아마존에서 사왔지.
이거 옷걸이 아니야?
밀림 가서.
이런 거, 이런 거 정말 중요해요. 쇼크업소버 스프링에다 딱 걸어주면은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죠? 안전, 안전이 최우선. 그 다음은 이제 브레이크 패드를 탈거를 해야 되겠죠. 브레이크 패드는 좌우로 하나씩 하나씩 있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하나 깜빡한 게 있어요. 원래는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저는 얼굴 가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브레이크 패드에 분진 가루가 호흡기로 들어가면 또 건강에 안 좋겠죠. 자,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한다는 것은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다 되었기 때문에 교환을 하는 거겠죠. 브레이크 패드의 교환 주기와 또는 마모의 양은 이제 교수님께서 현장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차량에서 패드를 탈거했다면 또 패드도 육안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안쪽 패드에 보면 패드 인디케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남은 패드의 양보다 위쪽에 올라가 있죠. 현장에서 근무하다 보면 고객님들께서 그런 말씀들을 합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때 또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을 때 끼끼 쇠 깎는 소리가 들려요. 네, 그렇게 말씀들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요 인디케이터가 브레이크 디스크와 마찰을 이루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브레이크 패드 교환을 하세요 하는 무언의 이야기겠죠. 패드 뒤편에 보면 이런 철판이 하나 들어가 있죠. 이 철판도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이렇게 분리가 되고 신품으로 이렇게 장착이 돼서 나오는 것들도 있지만 신품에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신품에 장착이 되어 있지 않다, 꼭 장착을 해줘야 합니다. 캘리퍼 피스톤과 직접적으로 맞닿는 부분이에요. 여기서도 소음이 종종 발생을 하죠. 신품 패드가 준비가 되었다면 그대로 장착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우리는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은 캘리퍼 쪽에 보면은 음, 저희는 이번 영상에 브레이크 패드 retainer라고 할게요. 위아래에 철판이 또 있어요. 이 부분에 세척도 정말 중요해요. 세척하지 않고 얘로 장착을 한다면 패드의 움직임에 저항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retainer의 세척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세척을 어떤 걸로 하느냐? 세척은 브레이크 파츠 클리너로 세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 또 제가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현장에서 실습을 나간다거나 현장에 취업을 나갔을 때 이쪽을 세척을 안 하시는 선후배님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아, 학교에서는 세척하라고 배웠는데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뭐 서로 작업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옳다 다, 다르다를 내 스스로 기준으로 판단하시지 마시고 그러니까 작업자마다 다르다고만 생각하세요. 하지만 세척은 해야 합니다. 꼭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영상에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을 하지 못한 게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그럴 때 보호안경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액체이기 때문에 쏟아보면 튀어서 눈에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송정보대 자동차학과 어, 준비가 잘 있는데? 장비가 풀옵션이야.
그럼 항상 풀옵션이지.
어? 탐나는데 이거?
어?
세척의 방법 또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탈거를 해서 다 세척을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장착이 된 상태에서 세척하는 방법이 있겠죠. 멀리서 뿌려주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또 세척액이 바닥 리프트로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밑에다가 받칠 수 있는 천을 밑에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거를 밑에다가 조금 깔아주겠습니다.
세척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여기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가루가 끼게 되면 소음의 원인과 직결되지.
브레이크 패드의 움직임에 영향을 주지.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있지. 뿌려주는 이유가. 브레이크 디스크면에도 작업을 하다 보면 기름이 묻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어떤 분은 이렇게 작업하는 분이 계실 거고 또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작업을 하지 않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시청하고 계신 우리 학생 여러분께서는 나중에 우리 목표가 뭐죠? 우리 샵을 차리는 거죠. 샵을 차린다면 우리만의 무기가 될 수가 있겠죠. 고객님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별거 아닌 거에 소비자는 감당하거든.
그렇지. 좀 어떻게 보면 단순한 패드 교환 작업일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천천히 하다 보면 이것도 작업이 정말 간단한 게 아닙니다.
교수님께서 학기가 이제 시작하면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보이시면 이 부분 있죠? 이렇게 여기에 가이드 핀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움직이지 않는다. 만약에 고착이 될 경우는 브레이크 제동력에 많은 부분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밑에 쪽 가이드 핀도 빠져요. 이렇게 이 가이드 핀에는 잘 보면 전용 그리스가 발라져 있어요. 이물질이 없다면은 세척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그리스를 꼭 발라줘야 됩니다. 자, 세척도 똑같이 브레이크 파츠 클리너를 사용해서 이렇게 세척을 해주고요. 이 가이드 핀이 들어가는 캘리퍼 안쪽도 또 세척을 해야 됩니다. 이 안쪽에도 오래된 그리스가 이렇게 묻어져 있을 수가 있겠죠. 현장에서 자동차를 수리를 할 때 돈을 주고 차를 수리 맡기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고객님의 재산이죠. 재산이기 때문에 저희는 정비사로서 차량을 정확하게 잘 관리를 해주고 수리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내 차처럼.
그렇지, 내 차처럼. 그렇게 신경을 써드리다 보면은 한 번 고객이 정말 차를 폐차시켰을 때까지 또는 차를 바꾸실 때까지 우리 고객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부트는 장착을 하고요. 자, 가이드에다가 이제 내열 그리스를 발라줄 거예요. 일반적인 그리스를 발라주면 안 돼요. 전용 그리스가 다 따로따로 다 나오, 나오기 때문에 꼭 전용 그리스를 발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깜빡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가이드 핀을 장착을 하고 움직였을 때 이 부트가 모양이 일정이 되는데 일정하지 않고 한쪽이 부풀어 오른다, 아니면 구김이 생긴다, 그렇게 되면 안에 에어가 찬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움직여서 에어가 빠지게끔 해주고 잘 움직인 걸 꼭 확인하셔야 돼요. 밑에만 하면 안 되겠죠. 또 위에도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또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준비가 된 브레이크 패드를 뺀 모양 그대로, 조립은 분해의 역순 패드를 장착을 합니다. 브레이크는 운전자 안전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간단한 작업이라도 항상 주의를 꼭 기울여야 됩니다. 캘리퍼를 또 장착을 해야 되겠죠? 캘리퍼를 장착할 때 또 주의할 점이 있어요. 브레이크 호스가 꼬여 있으면 안 돼요. 브레이크 호스가 아주 긴 차량들은 브레이크 호스가 꼬여서 장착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 호스가 항상 정방향인지 꼭 확인해야 되고, 신품 브레이크 패드를 장착했다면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캘리퍼를 절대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왜? 브레이크 캘리퍼의 피스톤이 앞으로 나와 있죠. 신품에 맞게끔 다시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브레이크 피스톤 압착기, 피스톤을 압착해줍니다. 한없이 돌려주시면 돼요. 그냥 계속 캘리퍼 피스톤이 뒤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다 밀린 거를 확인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풀어줘서 연장을 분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캘리퍼를 장착합니다. 닫아줍니다. 밑에 부분을 고정해줄 볼트가 또 필요하겠죠.
볼트든 너트든 항상 손으로 최대한 다 조여주시는 게 좋고, 좁은 공간에서 뭔가 작업을 할 때는 가장 어려운 부분부터 볼트든 너트든 풀어주시고, 가장 어려운 부분부터 볼트든 너트든 장착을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나 어디 갔나 하고 또 감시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출연했어요, 여기에.
여기 교수님이 카메라 뒤에서 제가 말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 감시하고 있습니다. 고정 볼트를 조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수공구를 사용해서 볼트를 조여주는 방법이 가장 현장에서는 대표적인 방법이죠. 그냥 조이다 보면 밑에 가이드 핀이 같이 돌아요. 이 밑에 부분을 같이 함께 잡아줘야 돼요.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일반적인 방법이 있고, 조금 더, 더 신경을 쓰자면 자동차에는 모든 볼트와 너트에는 규정 토크 값이 있죠. 그 토크 값을 확인해서 토크렌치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겠죠. 이대로 조립하면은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대략적으로 한 이, 삼 일 있다가 고객님한테 전화가 오죠. 사장님 사고 났어요. 브레이크가 안 들어요. 저희가 무언가를 잊고 있었죠. 바로 브레이크 호스, 브레이크 호스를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뺐던 볼트 기억하시죠? 브레이크 호스를 꼭 고정시켜 줘야 돼요. 이제 일을 갓 시작한 후배님들께서 간혹가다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 브레이크 호스를 장착할 때도 그냥 장착하시면 안 돼요. 브레이크 호스가 어딘가에, 어딘가에 간섭이 되고 있지 않는지 그 부분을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는 운동을 하죠. 간섭이 생긴다면 금속이든 고무 재질이든 다 마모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너트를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 잠글 때는 시계 방향으로 조이면 잠겨지죠.
그렇죠.
정면으로 보았습니다.
휠과 타이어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또 핸들을 정위치에 맞춰줘야 되겠죠. 무거운 거를 들 때는 항상 좌우로 딱 잡아주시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무릎의 힘과 허리의 힘, 팔의 힘으로 같이 들어주세요. 무겁네요. 밥을 안 먹어서. 휠너트를 장착을 해야 되는데 휠너트도 손으로 걸어주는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초보자들이 공구를 쓰다가 나사산을 많이들 해먹지.
그렇지. 이 나사산이 망가져버리면 일명 현장에서 공사라고 하는데 <laughs> 작업을 해야 되는 범위가 좀 더 넓어져요. 휠너트를 장착할 때도 토크렌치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토크렌치로 먼저 작업을 하기 전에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다 조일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구를 사용해서 공구의 가장 약한 힘, 약한 힘으로 볼트를 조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 브레이크 패드 교환 작업이 끝났습니다. 앞쪽으로 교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할 일은 다, 다 한 것 같습니다.
고생했어. 근데 나 일이 있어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
제가 오늘 교수님과 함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학생분들께서 만족을 하셨을지 안 하셨을지 아, 심히 걱정이 되네요.
만족해야 될 텐데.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나름 즐겁게 하려고 했는데 원래 구독자, 아니 구독자 아니지. <laughs> 달리 유튜버가 아니에요. 유튜버라서 막 장난도 많이 치고 텐션이 높은데 조금 많이 가라앉혔어요. 많이 많이 가라앉힌 상태에서 오늘 촬영을 했습니다. 제가 또 보고 싶다면 교수님한테 말씀하세요. 그럼 언제든지 일어난 장 받지 않고 바로 달려오겠습니다.
진짜지? 그 말 지킬 거지?
아, 그럼 어 그럼 약속할게.
철저한 자본주의에 살고 있는 <laughs> 카멘이 우리 후배님들 위해서는 단돈 일 원도 받지 않고 언제든지 달려오겠습니다.
그 자세 매우 좋아. 어려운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도움을 주고, 학생분들께서 우습게 안 봐주시고 진짜 진지하고 정확히 파악을 해서 좀 학습에 도움이 많이 되고자 제작을 한 영상이니까 긴 시간 동안 학생 여러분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딱딱하게 졸면서 공부하실 거예요? 재밌게 현장감 있게 함께 하시죠.
가 이제.